옆 사람하고 인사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함께함이 기쁨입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앞뒤로 함께 성령을 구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이 가장 큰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영광입니다. 그럼 이제 승리의 예감이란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도 하는지 모르는데 제가 있었을 때만 해도 이 가을이나 이제 봄이나 이런 때면은 체육대회, 운동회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중고등학교 때의 운동회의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는 반별로 하는 응원전이었습니다. 혹시 요즘도 하나요? 중고등학생들이? 중고등학교 졸업한 지 오래돼서 잘 모르시는 표정. 예, 좋습니다. W분들 당황하지 마시고, 예, 괜찮습니다. 그때 재밌는 건 뭐냐면은 이제 뭐 그 밤마다 이제 치어리딩 이렇게 응원을 담당하는 친구들이 앞에 나와서 노래에 맞춰서 막 응원을 하고 반들이 같이 호응하면서 막 소리를 지르는데 되게 재밌는 건 그 응원전에서 이제 등수를 매기는데 그 응원전의 결과와 마지막에 보면은 종합 그 체육대회의 결과가 상당히 비슷하게 나온다라는 겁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응원을 잘하는 것과 스포츠를 잘하는 것은 별개의 일일 텐데 재밌게도 응원전 때 1, 2, 3등을 한 팀들이 보통 마지막 결과로서도 1, 2, 3등이 거의 대동소이하게 나온다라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이제 어떤 반이 우승을 했어요. 그 반이 응원전을 했을 때 반응이 어땠을까? 다들 이제 그냥 시큰둥하고 앞에서는 하는 둥 마는 둥, 그리고 뒤에서 응원도 하는 둥 마는 둥 이럴까요? 아니면 앞에서도 적극적으로 하는데 뒤에서도 적극적으로 소리를 지를까요? 우승한 팀은 앞에 하는 친구들이나 반에서 소리 지르는 애들이나 대단히 단결돼 있고 연합돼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어떤 팀은 응원전에서 앞에 하는 애들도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뒤에 있는 애들은 막 도망가고 없고 한 반이 있어요. 그런 반이 마지막에 보면 종합 우승을 하느냐? 우승이 아니라 순위권 안에도 못 들고 심지어는 그런 이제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반이 사라져 있는 모습까지도 보입니다. 참 묘한 거죠. 응원전 때에 일어났었던 그 결과가 마지막에 실제의 종합 결과로도 이어진다라는 거, 이게 대단히 흥미가 많았었습니다. 2002년 하면 여러분들 혹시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2002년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거 뭐죠? 월드컵이요. 네, 좋습니다. 2002년은 제가 군대 다녀온 날입니다. <laughs> 근데 아무도 뭐 군대 생각이나 뭐 딴 거 생각 안 할 거예요. 딱 2002년 하면 뭐 떠오르세요 했을 때 다들 얘기하는 거 전부 다 월드컵을 떠올립니다. 저에게도 있어서도 잊을 수 없는 군대 생활이지만 누군가가 2002년 하면은 사실 제 군 생활보다도 월드컵이 먼저 떠오릅니다. 그만큼 이 2002년 월드컵은 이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있어서 대단히 큰 인상을 남겼었어요. 그래서 뭐 지금도 아마 뭐 노래에서도 그 2002년 때의 분위기를 아시는 분들 있겠지만 아시죠? 모두의 축제, 서로 성갈라지 않는 것이 숙제. <laughs> 예. 빙글빙글 강강 수월래. 예, 좋습니다. 그 대표하는 노래 그 싸이의 챔피언에 나오는 것처럼 모두의 축제였었어요. 그때 이제 군대에서 휴가를 나와서 제가 광화문 광장에 축구 경기 하는 걸 이제 광장에서 응원하려고 보러 갔었는데 그 기억이 상당히 새롭습니다. 그 기억이 어땠냐면은 당시의 열기가 얼마나 뜨거웠냐면은 그 사람들의 함성과 그 열정이 어찌나 뜨겁고 부담이 되든지 제가 이제 입장을 바꿔서 이제 그 만약에 내가 이제 대한민국 대표 축구 선수로 그 응원을 받으면서 저기에 서 있다 하면은 아마 죽을지라도 아마 안 뛸 수는 없을 거다라는 그 생각이 들 만큼 그 열기와 그 관심, 그 열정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진짜 선수들이 정말 죽어라 하고 뛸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다. 그래서 응원만 보더라도 뭔가 일이 일어나겠다 싶었는데 그때 2002년 때 어떤 일이 생겼었냐면 우리나라가 포르투갈을 꺾고 16강에 들고요. 그리고 이탈리아도 꺾고 8강에 들고요. 또 스페인마저 이겨서 이제 그 4강까지 오르는 이 월드컵 4강에 올랐었던 기록이 보니까 유럽과 아메리카를 제외하고서는 월드컵 역사상 최초의 4강이래요. 그러니까 아시아에서 든 적이 없는 것뿐만 아니라 항상 이 4강 안에 드는 건 유럽과 아메리카인데 우리나라가 처음으로 2002년 때에 4강에 진출을 했었던 겁니다. 이 4강에 진출했었던 거, 어떻게 한국 축구가 그렇게 4강에 올랐느냐, 많은 이제 그 분석가들이 얘기를 합니다. 히딩크도 잘했고 선수들도 잘했다 하지만 그 선수들의 그런 잘한 것도 있겠지만 분명한 건 이 한국 사람들의 열정적인 응원과 그 마음, 그 어떤 연합의 힘이 우리 한국 축구를 4강까지 끌어올린 것 아닌가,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스포츠도 그렇고요, 어떤 팀도 그렇고요, 회사도 그렇고요, 심지어 교회도 그렇습니다. 가만히 보면 그 공동체가 앞으로 어떻게 하겠구나 하는 것이 사실 예견이 됩니다. 어떤 특별한 은사가 없어도 일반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 어떤 공동체를 봤을 때, 아, 이 공동체가 잘 되겠구나 안 되겠구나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 승패를 예감할 수 있는 그 예감, 그것이 어디서 나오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됨입니다. 바로 연합함입니다.
그 공동체가 어떻게 한마음 한뜻으로 모여 있느냐, 그 팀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마음이 어떻게 연합되어 있느냐로 그 공동체의 성공과 실패를 직감적으로 예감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에는 그런 승리의 예감이 보이는 공동체가 나옵니다. 바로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한 광야 2세대 이스라엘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이제 모세의 뒤를 이어서 리더십을 여호수아가 인계를 받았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 정복을 위해서 이 여호수아가 백성들 앞에 연설의 자리에 서게 된 겁니다. 그 자리에서 이 리더의 자리를 부여받은 여호수아가 가장 먼저 했던 말, 그것이 무엇인가? 그게 여호수아서 1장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라 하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호수아의 가장 먼저 했었던 말은 뭐였냐면 비전의 선포였고 하나님의 약속을 있는 그대로 백성들에게 알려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주실 땅, 그 땅으로 이제 들어갈 거다. 양식을 준비해라. 우리는 이제 그 땅 차지하러 간다. 그 땅에 전쟁하러 가자가 아니라 그 땅 차지하러 간다. 그 땅은 이미 우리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그대로 믿음으로 선포하며 백성들에게 비전을 얘기합니다. 우리 가나안 땅 가지러 가자. 우리에게 주신 땅 이제는 받으러 가자 라고 여호수아가 선언을 한 겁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비전을 선포한 이후로 내린 명령이 중요합니다. 그 명령은 이스라엘 전체가 아니라 루벤과 갓지파 그리고 므낫세 중에서 므낫세 반지파에게 했던 명령이 이제 여호수아가 제일 먼저 내렸던 명령입니다. 그 명령으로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 12절에서 15절. 비전을 선포한 이후로 그럼 여호수아가 구체적인 실제적인 지침을 내렸는데 그 명령이 무엇이었느냐? 12, 13, 14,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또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아멘.
여호수아가 제일 먼저 내린 첫 번째 명령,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공동체의 연합에 대한 요구였습니다. 이 요구는 사실 여호수아도 그렇고요, 또 이것을 듣는 지파들도 쉽지 않은 명령입니다. 뭐냐면 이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는 이미 요단 동편 땅에 자기들의 몫의 땅을 분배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들은 전쟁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가질 걸 다 가졌거든요. 그런데 그 지파에게 여호수아가 이 부탁을 한 겁니다. 이 명령을 내린 겁니다. 너희들이 가장 먼저 제일 앞에서 전쟁을 해야 된다. 선봉에 서야 된다. 왜냐하면 너희들은 이미 땅을 차지했지만 지금 안식할 것이 아니라 모든 공동체가 땅을 차지하기까지 우린 하나이기 때문에, 오히려 먼저 받았기 때문에 너희가 제일 앞장서서 싸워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운명을 함께하는 공동체의 모습을 요구하고 요청하는 부분입니다. 너희들의 필요에 따라서만 함께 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한 몸 한 공동체다. 이스라엘 지파는 하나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쟁은 다른 지파만의 전쟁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해나가야 되는 전쟁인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오히려 먼저 받았기 때문에 너희들은 가장 먼저 앞장서서 이 전쟁에 동참해야 된다. 이것이 리더의 자리에 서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쉽지 않은 겁니다. 더 많은 희생과 헌신을 요구하는 부분이 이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셀이나 어떤 작은 공동체를 이제 담당하는 셀 리더들 볼 때 그 셀원들을 생각해서 어려운 부탁을 하기 대단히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고 아무 희생도 요구하지 않고 아무 노력도 요구하지 않으면 그들은 희생하지 않고 헌신하지 않고 열심을 내보지 않은 채로 공동체에 소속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함께 해보지 않고 자기의 시간을 희생해보지 않고 자기의 것을 아무것도 양보해보지 않고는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앞장서가는 리더는 때로는 어려워도 말하기 힘들어도 때로는 그들에게 희생을 어느 정도는 강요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전쟁을 시작해야 되는 이때에 가장 먼저 내린 명령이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선봉에 서라는 요구였습니다.
그리고 놀랍고 감사하게도 이 세 지파는 여호수아의 명령에 대해서 이렇게 반응합니다. 어떻게 대답했습니까? 우리 말씀 1장 16절에서 18절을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모세 때에는 불평과 불만을 하던 이스라엘 공동체, 가나안 땅에 가면 우리 다 죽을 거야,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하면서 스스로를 비하하고 공동체를 비하하고 자신 없어 하던 이전 세대와는 다르게 이 광야에서 훈련받아온 새로운 공동체는 여호수아의 명령에 대해서 이렇게 반응합니다. 당신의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분위기. 여호수아는 어렵지만 당당하게 비전을 선포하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그 명령을 받은 그 지파들은 누구 하나 불만을 표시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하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들어 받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라며 그 말을 받아들입니다. 어떤 예감이 드십니까? 바로 승리의 예감이 느껴집니다. 아, 이 공동체 뭔가 일을 저지르겠구나. 마치 2002년 월드컵 때 한국 사람들이 광장에 모여서 뜨거운 열기로 응원하던 것과 같이 하나가 된 모습 가운데에서 우리는 승리의 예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을까요? 실제 결과도 이 광야 2세대 공동체는 그 1세대가 이루지 못했던 가나안 땅 정복이라는 이 사명을 완수해 냅니다. 그것이 바로 여호수아서의 기록입니다. 그렇습니다. 승리하는 공동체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가장 두드러진 특징, 바로 다른 게 아니라 연합입니다. 하나됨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공동체의 연합에 대해서 자주 언급합니다. 제가 먼저 읽어볼게요. 히브리서 10장 24에서 25절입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오늘 찬양에서도 마침 그 찬양을 했죠. 서로 돌아보며 찬양하며 우리 그날이 가까울수록 더욱 연합하자, 사랑하자. 이 말씀이 있고요. 빌립보서 2장 2절에서 4절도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빌립보서 2장 2절에서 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시편 133편 1절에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전도서 4장 12절에도 이렇게 얘기하죠. 한 사람이면 패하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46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읽었던 말씀은 사도행전 말씀입니다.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 지극히 작았던 12명으로 시작했던 예수님의 제자들로 시작했던 이 공동체가 폭발적인 성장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순식간에 수천 명, 수만 명으로 불어나기 시작한 이 공동체가 보였던 특징이 있는데 그 공동체의 제일 중요한 특징 무엇입니까? 모이기를 힘썼던 겁니다. 오늘 우리가 기념하고 있는 날은 오순절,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후 이제 승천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부탁하셨습니다. 성령을 받기까지 머물러 있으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받고 무엇을 했냐면 같이 모여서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그 성령의 충만이 무엇인지, 그 성령의 임재가 무엇인지를 알 때까지 뜨겁게 매일마다 기도하고 모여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성령이 그 모든 모여있는 제자들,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임한 거였습니다. 그 놀라운 성령의 충만함과 임재를 맛본 사람들에게 일어났던 가장 중요한 현상 첫 번째는 뭐냐면 모두가 믿음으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서 능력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밖으로 뛰쳐나갔다는 겁니다. 그와 함께 동시에 일어났던 일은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담대함이 생겼던 것과 동시에 사람들이 무엇에 힘을 썼냐면 모이기를 힘썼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어떻게 모이기를 힘썼냐면 너의 것과 나의 것을 나누는 것 없이 있는 사람은 없는 사람에게 채워주고 없는 사람은 없어서 비굴한 게 아니라 있는 사람으로부터 당연히 받아서 함께 온전한 연합과 공동체를 이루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초대교회 때 일어났었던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는 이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의 증인이 됩니다. 두 번째, 모이기에 힘씁니다.
오늘날 교회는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첫 번째는 내가 성령 충만하여 예수를 전하기에 힘쓰고 있는가? 두 번째는 나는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모이기에 힘을 쓰고 있는가? 이것을 점검해봐야 합니다. 오늘날 교회를 이야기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회가 위기다, 어렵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어려워진 교회의 위기는 어디서 발생했느냐? 많은 전문가들이 이것저것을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주일학교 교육 시스템의 어떤 문제다, 아니면 교육자의 어떤 숫자에 대한 수급에 대한 문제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겠지만, 제가 이제 기독교 교육학 박사학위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담당 교수님이신 박상진 교수님, 유명한 기독교 교육학과의 유명한 박상진 교수님께서 한국교회의 위기에 대해서 진단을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한국교회의 위기는 무엇인가, 특히 교회학교의 위기는 무엇인가, 이렇게 정리를 하셨습니다. 어떠한 프로그램을 하나 개발하고 말고가 교회학교를 살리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지금 교회는 다음 세대가 자랄 교회의 생태계를 이루어주지 못하고 있는 게 가장 문제다. 오늘날 교회의 가장 커다란 위기를 뭐라고 짚었냐면 교회의 생태계가 파괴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생태계, 그것이 무엇입니까? 동물과 식물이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가는 그 세계 자체를 생태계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생태계가 파괴되면 어떠한 무슨 방법을 쓰더라도 동물과 식물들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동물과 식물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그 생태계가 온전히 형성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오늘날 교회에 같이 적용해서 봤을 때 이 교회는 다음 세대들이 그리고 신앙인들이 자랄 수 있는 온전한 생태계를 유지해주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다른 교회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 우리 동광교회도 포함된 얘기입니다. 다음 세대로서 중심적으로 좀 설명을 하자면 그렇습니다. 아이들의 거주지역, 생활 환경, 양육 환경, 관심, 영향, 이 모든 것이 아이들에게 있어서 더 이상 교회가 아닙니다. 아이들은 교회에 관심을 갖지 않고 영향을 받지 않고 양육 환경과 생활 환경이 교회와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다음 세대들의 생태계가 어디에 집중되어 있을까요? 가정에 집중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학교에 집중되어 있습니까? 심지어 가정도 아니고 학교도 아닙니다. 그럼 다음 세대들의 생태계 환경이 어디에 집중되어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이들이 갈 곳이 없다라는 겁니다.
입시 위주의 생활 패턴에 맞춰서 아이들의 생태계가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그저 도시의 비둘기 떼처럼 유리방황하며 각자 도생합니다. 즉 뭐하고 있는 겁니까? 오직 아이들은 스스로 생존할 뿐인 겁니다. 그래서 초등생부터 아이들이 입시를 위한 사람으로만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는 전혀 못 자라납니다. 그리고 그렇게 입시를 지나서 아이들이 청년이 되면 어떻게 합니까? 또 살아남아 보고자 취준생으로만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생존이 전부가 되어서 교회의 사람으로서, 제자로서, 성도로서 자라는 것이 아니라, 아니면 그렇다고 발달된 지성인, 어떤 문명인, 어떤 깨어있는 사람으로서 자라는 것도 아니고 오직 죽지 못해 버티며 근근히 생존해 나아가는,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로서 아이들이 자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회와 시대가 어느 때보다 가장 큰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여호수아의 시대 때에는 그 승리의 예감이 느껴졌는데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와 한국은 그런 승리의 예감보다는 패배의 위기가 느껴집니다. 이 막막한 상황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맞닥뜨리게 된 이 시대 가운데에서 그렇다면 과연 대안은 무엇입니까? 대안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생태계를 회복해야 됩니다. 특히 교회는 이 교회의 생태계를 회복해야 됩니다. 교회 공동체를 회복하는 것, 기독교 생태계를 회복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숙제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들이 이것을 여러분들의 사명으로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이냐면 두 가지의 공동체를 회복하는 데 전심전력을 쏟아주십시오. 가장 먼저 첫 번째는 무엇이냐? 가정신앙 공동체를 회복하는 데 꿈을 꾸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청년들 결혼하는 것조차도 너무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포기하려 합니다. 그러나 포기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생각을 바꿔야 되는 부분입니다. 결혼을 어떤 조건을 많이 갖춰서 내 어떤 욕망과 내 조건을 이루어줄, 내 어떤 희망을 이루어줄 무언가로 보는 것이 아니라 좋은 사람이 있으면 결혼하십시오. 이것저것 따지고 다 따진 다음에 거기에 신앙까지 얹어서 아, 이 사람이 내가 기도한 사람이야 이렇게 찾지 마시고 신앙 좋고 그냥 괜찮은 사람이면 좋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과의 결혼을 막지 않으시고 반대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적어놓은 그 배우자 리스트를 찢어버리시고 하나님 안에서 신앙 좋고 적당히 괜찮은 사람이면 결혼하셔도 됩니다. 이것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어떠한 조건과 욕심과 욕망을 투영하려 하지 마십시오.
더 중요한 건 그겁니다. 결혼한 이후로 함께 이루어갈 가정이 어떠한 모습이냐, 이것을 꿈꾸십시오. 서로 존중하는 가정, 사랑하는 가정, 믿음으로 자녀를 키우는 가정, 말이 아니라 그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가정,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신앙 공동체를 이루는 것을 꿈꾸십시오. 그것에 대한 리스트를 적으십시오. 그렇게 이루어 가시면 아름다운 하나님의 신앙 공동체, 가정 신앙 공동체가 형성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소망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좋은 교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되고 서로가 서로를 보듬으며 실패하고 실수하더라도 서로 같이 안고 갈 수 있는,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 줄 수 있는 좋은 공동체를 우리가 서로 함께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공동체를 꿈꾸고 이 두 가지의 공동체를 우리 있는 자리 가운데에서 이루어 간다면 그것이 이 땅 가운데의 희망과 소망과 능력이 될 것입니다. 누군가는 회복된 가정, 회복된 교회 우습게 볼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가정 가운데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한 사람이 나온다면, 그 이새의 가정 가운데에서 다윗 하나가 나왔을 때 민족과 나라를 구원하는 영웅으로서 서듯이 이 회복된 가정과 회복된 교회 공동체 가운데에서 그 한 사람만이라도 나온다면, 그 한 사람 한 사람 여러 사람들이 나온다면 지극히 작아 보일지 모르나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쓰시어 이 나라를 구하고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낼 그런 놀라운 능력으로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스스로 질문을 해야 됩니다. 뭘 질문할까요? 나는 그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나는 어떤 공동체를 꿈꾸며 내가 있는 곳 가운데 어떻게 그러한 공동체를 이루어 갈 것인가? 이것을 꿈꾸십시오. 이것을 계획하십시오. 이것에 대한 소망을 가지십시오. 그것이 여러분들을 기쁘게 하며 그것이 여러분들의 사명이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새로운 일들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시작된 여호수아의 이 가나안 정복 전쟁, 이것이 승리로 끝날 것이라는 예감이 듭니다. 왜요? 그들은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온전히 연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먼저 해나가야 될 것도 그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 안에서 온전히 연합하길 원합니다. 모이기를 힘쓰며 서로 돌아보며 서로를 사랑하는 그런 공동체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름만 승리 공동체가 아니라 이 승리의 예감이 느껴지는 온전한 하나님의 몸된 교회 승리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